이게 육해살이라는 게 언니들 한자로 여섯, 육, 해칠, 해, 죽일 살이에요. 그러니까 여섯 가지의 나쁜 살들을 가졌다. 육해살의 방향에다가 뭐 청소를 해라, 깨끗이 해둬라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언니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잖아. 연지면은 일단은 내 조상자잖아요. 할머니, 할아버지. 월지면은 우리 부모, 사회자리. 그리고 일지면은 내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될 수도 있고, 시지면은 내 자식도 될 수도 있고 내 사업장이 될 수도 있고 내 친자매, 친형제가 될 수도 있어요. 연지면은 육해살이 있어. 내가 어렸을 때 뭐 할머니 할아버지를 뭐 내가 상대하기가 좀 어렵다든지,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좀 관계가 이렇게 떨어졌다든지, 뭐 안 좋은 일들을 좀 겪었다, 어 내가 편치 않는 공간에 놓여 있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일지면은 언니들 그러면 안 좋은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겠죠. 막 이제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 쉽다. 그래서 내가 육해살 까시, 까신 분들한테는 취미를 좀 많이 가지시라 그랬어. 생각이 안 나게끔 막 이제 운동으로 풀어라, 쇠질을 해라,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시지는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과의 이런 것들 다툼, 그리고 형제 자매랑 이제 조금 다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요거를 좀 미리 대비해 놓으면 좋다. 대운에서 만약에 육해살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뭐 병고가 들어온다, 그리고 어려운 일에 부딪힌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차압이 들어올 수도 있고, 언니들 어, 내가 이제 사업이 망하는 일, 어, 요런 일들이 좀 생길 수가 있다. 근데 내가 만약에 사주가 신강하거나 이렇게 강하면은 그것들을 이겨낼 수도 있어, 언니. 이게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마세요. 희생정신으로 이게 노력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좀 이게 심신이 고달플 수는 있어요. 내가 이게 정신적인 면으로는. 뭐 하나 개운법을 더 알려드리자면, 육해살 방향에 나는 이거 창문을 좀 열어두라고 했어. 근데 이 창문을 갖다가 내가 뚫을 수가 없는데 어, 그럼 어떡하냐. 그럼 내가 그 자리에 청소라도 하라 그랬어, 언니들. 근데 청소를 해도 어, 막 이게 답답해. 그러면 언니들 거기다가 휴지통을 좀 두세요. 휴지통. 휴지통을 뒀을 때 언니들이 거기다 쓰레기를 계속 버릴 거 아니에요. 버리고 그거를 갖다가 한꺼번에 모아다가 갖다 버릴 거 아니야. 휴지통을 둬라. 어, 진짜 이거, 아, 내가 이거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만 공유해드리려고 했는데 내가 오늘 큰 마음 썼다.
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, 화가 많으신 분들은 엄지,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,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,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저희가 직접 쓴 부적입니다. 재물부적, 건강부적이 다 들어가 있는 거.